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입니다. 오늘 주택은 전라남도 고흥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닷가 근처인 고흥군 두원면 성두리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한 마을이고요. 뒤쪽에는 보이는 것처럼 바다가 있습니다. 바닷가 앞마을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이고요. 오늘 주택은 토지가 무려 이백오십팔 평으로 아주 넓습니다. 내부 수리가 되어 있는 깔끔한 상태고요. 남서향을 바라보는 주택입니다. 도로 건너편에 있는 토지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 경계와 면적 안내를 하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이 있는 부분이 대지로 백사 점 구 평이고요. 주택 앞쪽에 전으로 사십사 점 일 평이 있고 그 옆에 도로까지 이전을 받습니다. 삼십 점 팔 평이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주택 기준으로 도로 건너편에 있는 전 칠십팔 평도 이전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토탈 이백오십팔 평을 이전을 받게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도로 건너편에 있는 칠십팔 평 같은 경우에는 따로 분할해서 매도하는 것도 괜찮아 보였습니다. 텃밭 넓은 시골집 전남 고흥군 두원면 성두리라는 곳입니다. 토지가 모두 합치면 이백오십팔 평인데 전 칠십팔 평 같은 경우에는 텃밭으로 쓰셔도 되고 그게 아니면 전을 대지로 바꿔서 작게 건축을 하셔도 되고요. 여러 가지 선택권이 있는 토지였습니다. 이곳 토지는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사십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하고요. 칠십팔 평 토지죠. 저 토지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건축이 가능합니다. 오늘 주택은 방 두 개, 욕실 하나, 주방 창고로 이루어져 있고 천구백구십오 년에 사용 승인된 주택이며 건물 등기도 있습니다. 주택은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난방 기름 보일러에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해 있는 전남 고흥군 두원면 성두리라는 지역입니다. 이곳에서 버스 정류장이 도보 이 분 거리고요. 초등학교가 있는 이 두원면사무소까지는 차량으로 구 분 정도 거리, 그리고 고흥군청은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차량 십오 분 거리, 고흥 아이씨 차량 삼십 분 거리입니다. 이곳이 고흥 중에서 가장 위쪽에 있는 바다와 접해 있는 지역이 이 두원면이라는 곳입니다. 오늘 주택에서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해수욕장까지 차량 칠 분 거리입니다.
이제 곧 완전 여름인데요. 이럴 때 이렇게 바닷가 근처에 해수욕장 근처에 있는 주택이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무덤은 있고 철탑은 없고 축사는 삼백오십 미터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제 제가 걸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앞에가 진입도로고요. 여러분들은 네 필지를 이전받게 됩니다. 대지 한 필지와 전 두 필지 그리고 도로 이렇게 받게 되는데 이것부터가 경계가 시작이 됩니다. 주택 앞쪽에 있는 첫 번째 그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쪽에 있는 토지만 포함된 게 아니라 이 왼쪽에 도로 건너편이죠. 이곳에 있는 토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토지 같은 경우에도 얼마든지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 뒤쪽에서 주택을 바라본 모습이고요. 이제 주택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예전에 지어진 주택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수리를 깔끔하게 한 모습입니다. 수리가 되어 있는 남서향 주택이고 또 그 주택 앞쪽에 있는 토지가 내 소유이기 때문에 앞에 조망권은 가릴 것 같지 않습니다. 마당 내 경운기가 있는 이곳에 주차를 하시면 되고요. 주차는 두 대에서 세 대 정도까지도 충분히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택 옆쪽에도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오늘 주택은 예전부터 있었던 슬라브 주택을 수리를 해서 현재는 이렇게 깔끔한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이곳이 보일러실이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문을 열고 주택 내부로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면 현관이 있고요. 현관에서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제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에서 방과 주방 모두 연결되는 구조고요. 일단 거실이 상당히 밝았습니다. 샤시가 양쪽으로 나 있고 그리고 앞쪽에 있는 샤시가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방 세 개, 욕실 하나, 그리고 주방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주방 공간이고요. 싱크대가 확 펼쳐져 있진 않지만 그래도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도는 그 좁진 않았습니다. 주방 옆쪽에 있는 이곳이 첫 번째 방이고요.
주방 뒤쪽으로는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에 김치냉장고나 이렇게 두고 사용할 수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하면은 아까 보셨던 주택 뒤쪽으로도 통할 수 있습니다. 옆쪽에 있는 이제 두 번째 방이고요. 이곳은 이제 화장실, 욕실 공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구 쪽에 있는 마지막 방, 세 번째 방이죠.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주택 전남 고흥군 두원면 성두리에 위치해 있는 시골주택입니다. 시골주택이긴 하지만 수리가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토지가 넓고 또 이 주택이 위치해 있는 곳이 해수욕장과 아주 가깝습니다. 토지, 내필지, 그리고 주택 모두 포함해서 매매가는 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해당 부동산 연락처가 있고요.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